안녕하세요, 팬 여러분. 오늘은 황영웅의 따뜻한 마음씨와 특별한 소식에 대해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황영웅이 또다시 감동을 전하는 소식을 들려주었습니다. 황영웅은 이번 여름 팬미팅에서 어르신 환우 팬들을 특별히 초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소식은 언론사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으며 역시 황영웅의 인성이 뛰어나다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황영웅은 항상 팬들의 사랑에 감사하며 특히 몸이 불편하신 어르신 팬들을 위해 특별한 배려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팬미팅은 팔월 오일에 열리며 티켓팅이 곧 시작됩니다. 많은 팬들이 이 소식을 기다리고 있으며 황영웅을 직접 만날 수 있는 기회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 환우 팬들은 이번 초대로 인해 큰 감동을 받고 있으며 황영웅과의 만남을 통해 위로와 희망을 얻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황영웅은 이번 팬미팅에서 팬들과 더 가까이에서 소통하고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고자 합니다. 그의 따뜻한 마음과 진심 어린 노래는 많은 이들에게 큰 위로와 감동을 줄 것입니다. 팬 여러분들도 황영웅의 진심을 느끼고 함께 즐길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황영웅의 여름 팬미팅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팬 여러분들도 함께 황영웅의 따뜻한 마음과 인성을 느껴보세요. 이번 팬미팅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고 많은 팬들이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